어, 계단 오를 때 손잡이를 이렇게, 예, 잡고 오르는데 이렇게 키 작은 사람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손잡이를 두 개로 만들어진 거 서로 이어도 되고요. 그렇게 하시면, 예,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이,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계단 오를 때 이삿짐으로 이렇게 그 창문도로 못하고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이삿짐 날라야 될 때가 있는데 그때 이게 걸리적거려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이렇게 그 손잡이 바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이렇게 딱 접을 수 있도록, 접을 수 있도록 만드시면 제 기술. 손잡이 바인데 장치를 이렇게 딱 이렇게 그, 그, 어, 고정된 것을 풀어주면 위에다 접어서 넓게 통로를 확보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계단 같은데 이렇게 두 줄기를 이렇게 계단 같은데 이렇게 두 줄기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은 계단 같은데 옆에 여기다가 이제 걸터 놔야 되겠죠. 걸터 놓고 얘가 여기서 어, 물건을 사람이든 아니, 이게 물건이겠죠. 보통 물건을 이렇게 놓으면은, 어, 지가 이렇게 딱 쭉 올라가요. 이 레일이면 제일 좋겠어요. 그래서 레일 아니더라도 괜찮은데 두 개의 기차 바퀴 같은 레일이 존재하고요. 뭐 그거 똑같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은 이제 모터를 움직여서 쭉 올라가서 물건 내리고 이렇게 간단한 방식으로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해서 이렇게 쭉 올리면은 꽤 그 유용하겠죠. 가격도 이렇게 안 비쌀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서 약간 바깥에 옥상이다 그러면 여기다 위에다 고정시켜 가지고 줄을 두 개로 해 가지고 모터를 올려서 쭉 간단한 간이 방식으로 옥상에다 이렇게 줄을 설치 고정을 시켜 놓고 밑에서 가벼운 짐을 이렇게 쭉 올릴 수 있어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가벼운 것 정도면 상관없지 않나 싶네요. 네, 이런 것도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리프트기인데, 리프트기인데 장애인용 휠체어를 곧바로 탈 수 있는 리프트기인데요. 휠체어를 이렇게 장애인이 이렇게 이거를 휠체어를 이렇게 딱 내려, 이거 내리면 이게 이제 휠체어를 곧바로 밀어서 탈 수 있고요. 쭉 올려 가지고 차, 차 뒤 트렁크, 차, 차 뒤, 뒷부분, 트렁크가 아니라 뒷부분에, 어, 휠체어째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계단 같은데 보면은, 어, 차단막을 하나 설치하고 싶죠. 그래서 차단막을 완전히 유리문으로 만들기에는 계단이 좁고, 그러면 거기다 사이에 계단이 이렇게 있으면 양쪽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해가지고, 음, 플라스틱으로 해서 어, 이렇게 가운데를 열고 닫고 해도 되고, 이것을 길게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가운데 플라스틱으로 차단막을 해서 이렇게 그 못 들어오도 사람이 이렇게 우르르 못 들어오도록 <laughs> 이런 거 설치하시면 되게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해가지고 계단에다 설치해서 약간 투명 플라스틱으로 해서 고정장치를 놓고요. 이렇게 해서 열고 닫고 잠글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어, 여기서 함부로, 물론 이렇게 그 넘어갈 수는 있겠죠. 넘어갈 수 있는데 한꺼번에 이렇게 속도를 늦추는 거죠. 이게 밑에 넘어가기도 애매하게, 계단이니까 어디 잡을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넘어가기도 애매하게 밑으로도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만한 유리문, 유리문은 좀 그렇고 플라스틱문으로 해서 열고 닫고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중간에 이게 체결해서 중간에서 열고 닫고 이것을 자물쇠 잠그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쪽 제끼고 이쪽 제끼고 딱 이렇게 이런 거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요. 계단에 어, 이렇게 해서 되게 안전장치로서 이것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게 현관문도 이렇게 딱 열면 이것도 안전바가 돼 가지고 현관문에서도 이것을 딱 설치를 해 놓으면 거기도 잠금 장치가 있어서 문은 열어주고 대화는 할 수 있는데 안에는 못 들어오는 이런 구조도 있을 수가 있겠네요. 네네. 그래서 이것도 괜찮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바식으로 현관문에다가 이 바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같이 현관문과 더불어 현관문은 열고 바식으로 이렇게 딱 잠금 장치가 있어서 어, 그 사람이 밑으로도 잘 내려올 수 없게끔 두 개를 설치하거나 애매하게 이렇게 <laughs> 어, 밑으로도 못 들어오고 위로도 못 애매하게 만들 수도 있거나 현관문에다 바로 문 뒤에다가 이렇게 고정장치를 둬서 방범, 일종의 방범창 역할을 하게 하는 건데, 그것도 되게 나쁘지 않다. 벌컥 열고 딱 그렇게 딱 들어와 버리는 이런 범죄 구조가 있어요. 있으니까 하는 소리죠. 네, 이거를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현관문 뒤에다가 내려 바식으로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 같은 거 아니면 또 다른 뭐 바들을 설치해서 고정장치를 주고 열, 열고 닫고 잠그세요. 함부로 탁 물고 못 들어오도록 이렇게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이렇게 있을 수 있다. 계단 같은 데도 이런 거 설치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면으로 좀 밀거나 양쪽으로 이렇게 제껴갖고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되게 괜찮잖아요. 네, 이렇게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자, 이제 또 뭘 또 말하려다가 지금 까먹었는데, 아, 현관문 유리문에다가 일반 현관문이 아니더라도 일반 앞에 건물에 들어올 때 유리문들이 보통 있잖아요. 거기다가도 바로 설치해 놔도 돼요. 그래서 열고 닫고, 또는 뭐 전, 무선 전파나 유선으로 열고 닫고 이럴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함부로 딱 진입을 못하게 하는 이런 부분에서 무선으로 탁 이제 무선이나 유선으로 탁 이렇게 전기 연결해서 열어주고 닫고 이렇게, 그래서 함부로 진입 못하게 이럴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음, 아니면은 현관문, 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되게 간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그래서 벌컥 열고 들어와 가지고 범죄를 하면 완전히 끝나잖아요. <laughs> 현관문 디지털 키에다가 어, 열쇠 방식, 내가 회사 나가면 열쇠로 잠그면 비, 비번호, 비밀번호 눌러도 집에 못 들어오게 하는 구조, 안에서도 잠글 수 있도록 해서 비밀번호 백날 눌러도 안 되는 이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뭐 아니어서 이렇게 단추 눌러갖고 전기를 해제를 해서, 물론 밖에서 이렇게 건전지 되면 들어오긴 하는데, 비밀번호 그 방식 아니더라도 비밀번호 눌러도 안에서 이렇게 잠금 장치하면 못, 못 열도록 하는 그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이에요. 현관문 디지털 키에다가 카메라 렌즈를 달아서 밖에를 어, 택배오나 택배 아니더라도 내가 딱 배달 왔어요 이렇게 딱, 딱 들어오면 큰일, 큰일 나잖아요. 거기서 어, 이렇게 카메라 렌즈를 달고 디스플레이 장치를, 밖에는 이제 카메라 렌즈겠죠. 그래서 안에를 확인하고 디스플레이를 확인하고, 디스플레이 장치만한 거 하나 열면, 현관문 디지털 키가 현관문 비디오폰이 한 칠, 팔만 원밖에 안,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어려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이런 화면 방식을 이렇게 저장 구조가 아니면 더 싸겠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장 장치까지 둬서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을 전부 다 어, 문 앞에 있는 사람을 촬영하라는 이런 저장 구조도 있을 수 있다. 아파트 문 같은 데나 이렇게 집 같은 데 보면 렌즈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렌즈로 그 밖을 보잖아요. 근데 그거를 카메라 렌즈를 달아서 이렇게 작은 디스플레이 장치를 마련하면 가격대도 그렇게 웬만하면 안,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밖에 것을 보거나 또 그것을 저장 장치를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되게 괜찮죠. 현관문 비디오폰 같은 것도 이렇게 이런 씨씨티비를 연동해서 하시거나, 모든 카메라 구조, 씨씨티비만 카메라 구조, 렌즈가 여러 개 있어서 각도별로 찍고 그 렌즈도 움직일 수 있고 여러 개의 렌즈를 통합해서 와이드한 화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소니나 삼성 어떤 데서도 하셔서는 안 된다. 뭐 스마트폰이다 그러면 앞뒤로 동시에, 앞뒤를 찍을 수 있지만 동시에 찍는 건 없거든요. 동시에 찍거나 렌즈를 여러 개 둬가지고 그것을 렌즈로 움직이면서 각도별로 찍어줘요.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이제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어, 여기서 앞뒤 좌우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 찍을 수 있는 카메라, 잠수함 같은 거 플랫폼 달아서 이렇게 하고 위성통신까지도 할 수 있다 그래서 플랫폼 달아서 쭉 올려, 잠망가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잠수부들 실시간 실시간 비교 카메라로 이렇게 바닷속 장면을 찍고 유선줄을 올려서 부표 방식, 부표에다 띄워가지고 이렇게 위성으로 통신하거나 아니면 배에다 띄워가지고 배에서 위성통신하거나, 그러니까 바닷속에서는 그거 아니더라도 음파통신으로 하고, 무선, 무선이라면 음파통신으로 하고 그걸 변환시켜서 부표 같은 거 띄우면 돼요. 위성통신으로도 부표 띄워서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배에서 어, 밑에 어, 바닷속에는 음파통신을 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배에서 이렇게 위에 부표 같은 걸 띄워가지고 거기서는 시-, 신호를 변환시켜서 통신을 할 수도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잠수부들이 여기서 보면 어, 미세 유선줄을 내려갖고 그걸 기반으로 무선 송수신 장치에서 무선으로 통신하거나 유선줄로서 통신할 수 있습니다. 또 그 잠수함 같은 것들도 스노클처럼 이렇게 일, 백 미터, 이백 미터 쭉 올려가지고 물 위에 뜨지 않고 공기를 흡입하고 나쁜 공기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잠수부들도 이렇게 머구리 아니더라도 잠수부들도 이렇게 부표를 띄어서 어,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뿜을 수 있고, 그리고 통신도 할 수 있고 카메라 달아서 밖에도 볼 수 있어요. 밖의 상황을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laughs> 뭐죠? 그 다음에 어, 이런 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공기 탱크를 이렇게 선박에서 내려주고 거기에 자연 공기를 거기다 집어넣어주고 그래서 그것을 연결해서 잠수부들이 움직인다면 괜찮죠. 공기 순환 장치가 있고, 또는 인공적인 공기를 여기 산소 탱크를 크게 좀 더 넣어가지고 어, 일일이 물에 올리지 않더라도 산소 탱크 산소 떨어지기 전에 연결해서 이렇게 할 수, 거기에 연결해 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네. 뭐 산소 탱크 메고 다니다가 산소 떨어지면 딱 이렇게 잘 잠가주면 물도 빼주면서 이렇게 산소만 들어오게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블랙박스에다가 워키토키 장치나 인터넷만 기반으로 해서 아파트 십 층에 있더라도 지금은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차량에 스마트폰으로 연결해 가지고 내 차량 부수고 있으면 동영상을 매쳐, 메시, 메시지 분량 전송하고 그것을 내가 저 그거를 전 그 마이크 스피커 구조로 이렇게 딱 얘기를 해줍니다. 이거 괜찮죠. 그래서 뭐 언제 내려가면 도망가고 없을 텐데요. <laughs> 이게 그걸 일일이 신고하거나 또는 내가 블랙박스 같은 것이 클로즈업 돼 가지고 그 사람의 얼굴을 정확히 찍어줘요. 그래서 약간 망원, 망원 카메라까지는 꼭 그렇게 해도 되겠는데 클로즈업 해갖고 확대해서 그 사람의 얼굴을 찍어서 범죄에 도움이 되게끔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쓰시면 뭐 씨씨티비에도 이 기능을 둘 수 있어요. 확대를 해가지고 그 사람 얼굴을 클로즈업해서 자동으로 찍어주고 범죄를 예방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씨씨티비에, 어, 씨씨티비, 뭐 드론 같은 데도 이렇게, 이렇게 열화상 카메라를 이 씨씨티비는 일반 카메라가 같이 달아서 야간 작전을 가능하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로 전 세계로 수천 조분의 수백 조분의 가로 세로 높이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영 점 삼 센티미터 좌표와 수저 방식의 내비게이션 맵 지도를 탑재하고요. 그 연동해 갖고 이 카메라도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수저 방식으로 합니다. 씨씨티비 카메라, 모든 카메라, 디스플레이 장치, 의료 영상 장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수저 방식으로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입체냐 아니냐 이런 기술을 쓰고, 사람의 그러니까 눈, 코, 입 이렇게 우리도 사람을 각각 이렇게 뭐 물체를 따라서 인식을 하죠. 그것도 입체냐 아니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물건도 입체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또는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것. 근데 사물을 그렇게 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거를 카메라에다가 달자는 거죠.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수저 방식에서 카메라 인식에서 뭐 이게 로봇, 로봇이 됐든 뭐 자율주행 차량이 됐든 전부 다 에이아이 이제 탑재가 될 거예요. 그래서 뭐 드론이든 물체를 인식할 때 이렇게 각 사물을 각각 사람도 각각 보고 그에 각각 대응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것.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그 뭐죠? 이게 전, 어, 뭐 저기 뭐 드론에다가 카메라 달아서 카메라 달아서 사람이나 차량 이런 것을 일련 번호를 탑재하고 일련 번호를 탑재해서 어, 각 추, 그 어, 움직임을 좌표와 수저 방식으로 기록하고요. 다선 뭐 사람이든 뭐 특정 차량이든 뭐 특정 사람이나 차량을 사상하거나 명령 구조를 줄 수 있어요. 전투 모드를 다섯 개, 열 개 넣어가지고 자동 전투를 컴퓨터 스스로 조동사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시내 안드로이드식을 하시던데요. 그것은 제 방식이라는 걸 말씀입니다. 저도 어떻게 전투를 하든 이제 스스로 학습해서 진화하는 이런 방식을 하고요. 그래서 좀 더 나은 전투 방식이 있으면 여러 가지를 섞어 갖고 해보다가 좀 더 나은 전투 방식이면 그거를 다시 일 번 순위로 올려서 최적의 전투 순위기를 만들어 가서 학습을 통해서 인간 스스로 그걸 선택을 해주거나 새로운 프로그램을 짜서 아, 또는 그 인공지능이다 그러면 그 스스로 이렇게 이것을 쌓아봐 가지고 최적의 전투 모드를 거기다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뭐 여기 뭐 건물 같은 데도 드론에다 물줄기 달아가지고 소방이나 방제, 소방이나 이렇게 어떤 물 청소를 할 수 있는데 카메라 인식으로 이렇게 건물을 입체로 보고 가로 세로 높이로 자, 자유자재로 이렇게 입체를 짜고요. 에 따라서 건물에 부딪히지 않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몇 미터. 뭐 자율주행 차량이나 로봇도 이렇게 이런 것들도 드론도 부딪히지 않는, 입체는 부딪히지 않는 기술을 사용하고 거의 각각 대응할 수도 있어요. 사람은 뭐 몇 미터 앞에, 할머니, 유모차, 어린아이 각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어, 로봇 같은데도 자율주행 차량, 그 로봇도 호텔 서비스 로봇이다. 그러면 각각 고객님에게 각각 응대를 해줄 수도 있고, 입체는 아니나 고객을 분별한다는 거죠. 또는 거기다가 그 대응 방식을 써놓으면 되죠. 그 다음에 다섯 개 이렇게 설, 설, 다섯 군데를 어, 설치를 해, 다섯 군데 찍어 놓으면 다섯 군데 배달하고 돌아와요. 자율주행 차량도 열 군데 배달하고 열 군데 배달하고 돌아와요. 자율주행 차량도 카메라 인식으로 사람을 대해서 이렇게 옛날에 그 제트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영화 나왔 사람을 인식을 하고 그에 따라 대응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탑재하면 뭐 진공청소기 로봇이다. 그럼 거기다가 카메라 달아서 지가 방 안에서 저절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가로선을 짜고 청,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움직일 수 없는 범위를 정하고, 입체면 부딪히지 않아요. 식상, 다리 이런 거 사람 부딪히지 않고, 로봇 일반 산업용 로봇 공장 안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죠. 입체면 부딪히지 않아요. 뭐 그 자율주행 차량이다 그러면 가로수, 건물 뚫고 갈 수는 있지만 부딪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입체면 거기다가 <laughs> 통과하지 않는다는 거죠. 뭐 절벽 같은 데도 거기 이제 입체는 아니냐를 분식을 해서 그 분석해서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움직일 수 없는 범위를 스스로 결정. 그래도 밑에는 낭떨어지니까 입체 사람이 하듯이 밑에가 공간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는 안 가는 거죠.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입체냐 아니냐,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것, 움직일 수 있는 범위와 움직이지 않는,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정해 놓을 수 있다. 전 세계 카메라 시장, 방산 시장 이건 매우 중요하고, 차량에도 할 수 있고 자율주행 차량, 뭐 로, 로봇 이렇게 방산 어떤 무기, 뭐 전, 자동 전투, 무인 전투, 드론, 배, 자동 무인 배 이런 데, 로봇, 무인 로봇 이런 것들이 다 스스로 전투할 때 이 입체냐 아니냐의 기술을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모든 사물을 분별하고 타격합니다. 농보 이렇게 무비 찍는다 그러면 그 사람만 쫓아다니면서 무비도 찍어주고 그래요. 네, 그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오산시 통합센터에 씨씨티비에다가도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각 사물을, 사람을 정확히 보고 눈, 코, 입 몇 센치 이렇게 보면서, 중국에서 이렇게 주민등록과의 특정을 하던데 이게 제 기술 쓰신 것 같은데요. 그럼 사람을 평면으로만 보는 거하고 입체로 보는 거하고 틀리거든요. 그래서 입체로 봐서 그 사람을 했다. 저는 이렇게 중국에서 이걸 기술을 침범하셨는데, 오산시 통합센터는 어떤 데서도 이 좌표 숫자 방식으로 입체는 아니냐에 따라서 이걸 하지 마시라. 이렇게 컴퓨터에다가 많은 모니터가 필요 없고 암시음도 필요 없는 방법으로 동영상이다. 유튜브 저기 씨씨 동영상이다. 오십 개, 백 개든 이렇게 하나의 컴퓨터에 통합시키는 기술을 씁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쓰시면 드론 같은 데 앞으로 뭐 십만 개도 될 텐데, 스마트폰 화면처럼 이쪽을 보기 위해서는 컴퓨터 통합이 필수적이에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그러면 지금 현재 디비알 방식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범죄라고 인식되는 그런 장면을 자동으로 경보해주고 저장도 이십사 시간 볼 필요 없이 따로 저장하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지금 씨씨티비는 그런 따로 저장하는 기능은 없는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씨씨티비에도 그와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디지털 캠코더, 캠코더로 씨씨티비를 대신하자. 이것은 이렇게 적외선 기능을 주든지 전파를 쏴서 경보 기능을 주든 그것도 역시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한다. 전 세계로 수천조 분의 수백조 분의 가로 세로 높이를 따라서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이, 영 점 삼 센티미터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내비게이션 맵 지도를 만들고 우주 지도도 만들고 바닷속 지도도 만들고 잠수함도 그걸 움직일 수 있어요. 상하수도 지도도 만들 수 있고 땅속 지도도 만들 수 있어요. 공공기관에서 공사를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묻혀 있는 것을 다 알고 거기다가 정확하게 공사를 피해서 할 수 있습니다. 가스관 같은 거 묻힌 거. 그 다음에 이런 데다가 이 카메라 렌즈가 여러 개 있어서 각도별로 찍거나 와이드 화면을 찍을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움직일 때 이렇게 밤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밤에 사람이 나타나면 이렇게 불빛을 착각해서 찍고 그런 것도 사용할 수 있다. 밤에 사람을 인식해서 백십, 이백이십 항상 켜놓으면 좋지만 전기가 많이 드니까 하시면 제 기술이에요. 그것도 이제 따로 저장하고 이렇게 사람, 그 다음에 어, 이게 다 경보 기능을 줘가지고 전파로, 그러니까 군 같은 데는 좀 약간 기-, 출력이 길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경보, 이렇게 사람을 갖다 탐지를 한다. 금속 탐지, 사람 탐지 두 개 다 할 수 있고, 비싼 거는 뭐 microwave 전파나 뭐 적외선 전파로, 아니면 뭐 특정 사람만 찾게 이렇게, 이렇게 경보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무인 로봇도 탐지를 해야 되니까 앞으로는 무인, 그리고 무인 차량이라 공격도 먼저 무인이 생길 텐데 금속 탐지가 필수적이거든요. 비싼 거는 이제 금속 탐지까지 두 가지까지 경보를 같이 준다는 거죠. 이게 또 열화상 카메라를 탑재해서 이것도 이렇게, 어, 이렇게 경보 기능을 줍니다. 전파로. 그래서 가로, 가로 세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어디에 이제 출현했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부대에도 이거 설치해 갖고 할 수 있죠. 야간 감시할 때 부대에도 이 두 가지를 세트로 해서 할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일단 좀 더 나은 거는 좀 레이더처럼 이게, 이게 디지털 전파를 섬세하게 쏠 수는 없지만 대략적이라도 쏴가지고 사물을 분별하는 식으로도 앞으로 이렇게 컴퓨터가 군의 컴퓨터, 군의 어떤 컴퓨터가 아니라 군의 씨씨티비나 카메라가 진화할 것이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 어, 그, 이 불빛을 망원 카메라나 망원경 또는 현미경이나 모든 구조, 카메라 구조에 그 자동차 전조등이 밤에 안 보이는데 상대방 차량이 불빛을 보내서 환원하면 그 빛이 다시 돌아와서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낮에도 이거 할 수 있느냐? 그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빛을 그쪽으로 보강해서 그쪽에 빛이 이쪽으로 오게 해서 이렇게 하는 방식을 선택한다. 그래서 좀 더 환한 화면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와이티엔의 어떤 그 세계 최초 현미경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이렇게 하시는데, 거기서 레이저광을 비춰가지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제 기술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 기술 무단으로 쓰신 거다. 그걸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망원경 모드와 아닌 모드를 만들어 줄 수 있다. 사람이 하듯이 씨씨티비나 모든 카메라 그제 망원경 모드 아닌 모드를 만들어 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저, 저, 저가의 카메라도 고의, 저 고가의 카메라처럼 멀리 보거나 거리별로 볼 수 있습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네. 어, 그 다음에 이런 디지털 캠 카메라를 네 개 다 각도별로 찍어 가지고 하나의 그 어떤 신호로 통합시켜서 데스크탑이나 스마트폰, 노트북에 꽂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일반 카메라도 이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스마트폰 카메라도 어, 두 개, 한 개 가지고 있어서 앞뒤로 찍을 수 있게 하시면, 동시에 찍을 수 있게 하면 제 기술이라 그랬죠. 그 스마트폰 카메라도 여러 대를 묶어 가지고 하나의 신호로 통합시켜서 유무선으로 그것을 어, 각도별로 찍어서 카메라 기능을 갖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스마트폰 화면에 스마트폰 카메라에다가 워키토키를 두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네.